와, 갑자기 귀에서 으악 뭐야 이거 하면서 깜짝 놀란 사람. 평소 면봉으로 귀 후비다가 아씨 너무 깊이 들어갔나 하면서 심장 쫄깃해지고 거울로 봐도 안 보이고 병원 가기엔 귀찮아서 그냥 방치하다가 결국 귀 먹먹하고 가려워서 미치는 사람 손. 지금 이거 안 담으면 너 올해 병원 이비인후과 VIP 확정임. 솔직히 말할게. 귀 가려울 때 면봉으로 쑤시면 처음엔 시원한데 10분 뒤면 더 가려워지고 더 깊이 쑤시고 또 더 가려워지고 악순환의 지옥. 심지어 잘못 건드리면 고막 다칠 수도 있다는데 나 작년엔 너무 깊이 쑤셔서 3일 동안 귀 먹먹해서 미친 줄 알았음. 근데 이거 하나로 귀가 해방됨. 바로 이거야. 고화질 스마트 카메라 귀이개. 지금 65% 미친 할인 중. 이건 그냥 귀이개가 아니라 내 귀 안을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내시경임. 핸드폰 연결하면 귀 안이 대형 스크린으로 보임. LED 라이트 어두운 구석까지 싹 밝힘. 소프트 실리콘 헤드 8개 고막 절대 못 건드림. 자유회전 카메라 귀지 위치 딱 잡아서 쏙쏙. 가족끼리 같이 써도 위생 걱정 없음. 헤드 교체 가능. 생각해봐. 귀 가려울 때 폰 연결 귀 안 보면서 와 이게 이렇게 있었네? 하면서 정확히 긁어내고 30초 만에 개운. 이제 병원 갈 일 99% 사라짐. 영상 저장해서 내 귀지 레전드하고 친구한테 보내도 됨. 키우키우. 솔직히 말할게. 아직도 면봉으로 눈 감고 쑤시는 사람 보면 진짜 너무 위험해서 대신 심장 쫄깃해짐. 작년 귀 먹먹해서 병원 갔던 날 아직도 트라우마. 근데 이거 쓰고 나서 매일 아침 오늘 귀도 깔끔하고 기분 좋게 시작함. 지금 65% 할인이라니까. 안 사는 건 진짜 귀 건강 자살행위임. 이건 신기한 애가 아니라 지금 안 담으면 내가 진짜 바보 되는 거다. 꿀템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줘.